다 모인 거 아니야, 증거? 대강 다 잡은 거 같은데? 뭐가 아직도 안 끝나서 계속 조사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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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놈, 구미의 여우놈 복수하겠다! 하고. 아직도 저러고 있어요. 내가 그거 어디다 놨지? 쿨, 쿨 자는데? 또 신내림 걸려있어. 이번에는 부적 당하지 않도록 조용한 목소리로 하자. 어이, 유메미야. 하! 도깨비 변호사님 하고. 원래? 너 또 부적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부적 떨어진 것 같아요 라고 자기가 말한 거구나. 잠시만요. 여러분, 내가 가방에 있는 충전 케이블을 못 찾으면은 방송을 재판 파트까지 끌고 갈 수가 없는데 어디 갔냐 이거. 여튼 큰 소리 내는 걸 조심하면은 부적은 붙지 않는구나 라고 <laughs> 후 하는데, 유메미야, 사정 청취는 끝났니? 라고 옆에 코코네가 물어보네요. 네, 그래서 부적의 신작을 사러 왔어요. 신작 부적. 이번엔 어떤 거 살 거야? 개의 상처하고, 아, 개의 요괴하고 고양이 요괴가 같이 춤추고 있는 부적이에요. 에? 사이가 나쁜 고양이하고 개가 같이 춤을 춘다고? 아이고. 예, 그리고 이거는 험악한 관계를 개선하는 부적이에요. 아, 그러면 합병 문제에 사용하려는 거구나. 아니요, 이거는 도깨비 변호사 씨하고 잠이 부족한 검사님한테 오늘의 법정에서 싸우고 있었으니까요. <laughs> 두 분을 위한 거예요 라고. 싸움이 아니야. 그건 말이야. 의논이라고 해서, 으아! 싸움은 안 좋아요. 아, 결국 또 부적을 받아버렸네. 자, 선배 장난치지 말고 그녀의 그 거짓말을, 응?
들어봐 주세요 라고. <coughs> 유메미 전에 말했었지? 현장을 발견했을 때 까만 날개나 발자국이 없었다고 말이야. 그거 이외에도 뭔가 떠오른 거 있니? 그건 말이에요. 그날 있었던 일을, 아, 아니구나. 이건 오도롭게 말한 거야. 그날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말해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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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laughs> 부적이 여러 개 있었는데. 여튼 구미의 방을 문을 열었더니 아버지하고 촌장님이 쓰러져 있어서, 그랬더니 아버지가 경찰하고 의사님을 불러달라고 했어요. 아버님 그만 말하시고 기절하셨어요. 역시 이 아이는 거짓말을 하고 있어. 어디를 찍는 거야? 잠깐만. 아버지는 그것만을 말하고 기절하셨어요. 여튼 이 오도로키 파트에서 하는 건데, 이렇게 뭔가 거짓말하는 걸 할 때 딱 보이는 거를 찍어야 돼요. 근데 이 경우에는 여기 보이죠? 그것만을 말했다라고 말할 때 부적이 부들부들 거려요. 여기를 찍어주는 거예요. 이상한 데 보지 말고 잡혀가니까. 그것만을 말하고 그렇게 말할 때 긴장하고 있구나 너. 부적을 들고 있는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 있어. 에. 혹시나 시장은 그거 이외에도 뭔가 말한 거 아니야? 그거는 잠꼬대예요. 잠꼬대라고 생각했다 라는 건 역시 뭔가 말하긴 했던 거구나. 어째서 하시는 건가요? 방금 접시가 떨어졌다 붙었는데. 역시 이게 도깨비의 힘. 자, 떠오른 게 뭡니까? 라고.
그래요. 그건 잠꼬대였던 거예요. 아버지가 그런 말 할 리가 없으니까요. 그건 어떤 말이었는데? 현장에서 아버지가 말하셨어요. 오, 이 그림 처음 보는데? 미안해, 유메미. 촌장을 살해해버렸다. 라고요. 에? 에? 시장님이 자백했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건 아버지가 잠꼬대 하신 걸 거예요. 분명 나쁜 거에 쓰이셔서 악몽이라도 보신 걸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엄청난 증언을 끌어내버렸어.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되지? 변호사의 기본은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의뢰인을 믿는 거야. 그 변호사의 최대의 무기가 돼. 라고 했었지. 그래, 눈앞이 깜깜하지만 믿어보자, 의뢰인을. 저런 증언이 나왔는데. 저기 유메미, 시장님의 고백은 유감이 검사는 알고 있니? 방금 말한 거. 사정 정치를 했었는데 저 말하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범인일 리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어떻게 된 걸까요? 시장님이 자백을 했다니. 의외로 정말로 악몽이라도 본 거 아니었을까? <laughs> 저도 악몽을 꾸고 있는 기분이에요. 선배, 내일 재판 어떻게 하죠? 현장은 밀실이었던 데다가 의뢰인이 자백까지 하다니. 유메미는 욕의 흔적을 남겼다고 의심받고 있고요. 이대로면 시장님도 유메미로 잡혀버려요. 곤란하구만. 애당초 밀실이었던 장소에 제3자가 없었다는 게 문제야. 유메미가 현장을 발견했을 때 구미의 방에서는 피해자하고 시장밖에 없었다고 증언했으니까. 역시 범인은 현장의 어딘가에 숨어 있었던 걸까요? 아니, 니네가 다 찾아봤잖아. <laughs> 현장이 밀실인 이상 그렇게 되겠지만. 그리고 그 제3자는 구미의 방에서 도망갈 때 테마타로의 형태를 하고 유메미한테 목격당했어요.
하지만 현장에는 아버지하고 촌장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비오인 씨 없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설마 투명해졌다거나 하는 건 아니겠지? 비오인 씨는 어떻게 해서 현장에 숨어 있었던 걸까? 오도로키 선배, 어떻게 해서든 내일 법정에서 텐마타로를 비오인 씨를 혼내주도록 해요. 그래, 법정에서 요괴 퇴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걸? 아, 이거 재판이 한 파트던가 두 파트던가 기억이 안 나네. 여튼 다음. 그러니까 재판은 되게 막 주고받는 게 치열하게 치고받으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조사는 그냥 평범하게 조사하는 재미고, 조사 재미고 그냥. 제4법정. 자, 이걸로 텐마 데몬의 법정을 개정하려 합니다. 변호 측도 준비 완료됐고, 변함없이 씩씩하군요. 그리고 검사 측은 와있어. 오늘은 반 형사한테 부탁해서 특별히 튼튼한 <laughs> 수갑으로 했습니다. 라고. 유감이 검사, 수갑을 부순다는 거 생각하지 말도록 하세요. 치. <laughs> 자, 그럼 험두 변론입니다만 역시 검사 측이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 강하게 나오시네요. 전에 흘러가 버렸으니까 여러가지 생각했던 게 있겠지. 재판장에 위험에 관련이 있으니까요. 라고. 재판장씨, 당신 험두 변론을 계속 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 에? <laughs> 글쎄요. 그런 걸까요? 그래. 전에 험두 변론을 하는 당신의 그 눈빛이 그건 험두 변론을 계속 동경하고 있었던 사람의 눈빛이었어. 몇 년도 몇십 년도 재판장석에서 보고 있었던 그 광경, 검사의 험두 변론, 절대 닿을 수 없었던 그 재판의 꽃.
재판의 꽃? <laughs> 그거에 드디어 손이 닿게 되었다는 거야. 이건 말이야, 할 수 없고 할 수 없지는 못 배기잖아? 괜찮을까요? 제가 해도. <laughs> 이번만은 특별히 하게 해줄게. 재판장 결국 유가미 검사한테 낚여버렸어요 라고. 저 낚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띄워져 버렸어요 라고. 이것도 심리조작인 걸까? 라고. 그러면 다시 한번 험두 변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전 법정에서는 피해자인 큐비 긴지 촌장이 긴지인가 긴즈긴가 그레이트 구미라고 하는 충격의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라고. 그레이트 구미는 요괴분과 합병반대 운동의 중심인물. 피고인 텐마 데몬은 그 정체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촌장을 살해해버린 겁니다. 거기다 그 뒤에 현장이 밀실이었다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 열쇠로 잠겨있던 구미의 방에서는 피고인과 피해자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다가 그거에 대항해서 변호인은 제3자의 존재를 주장했습니다만 조사 결과 밀실로부터의 탈출은 불가능했다고 판명된 것 같군요. 그러니까 피고인의 용의는 결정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네요. 예? <laughs> 뭔 일인가요? 이건 놀랐는걸. 당신 실력이 늘었어. 호호호. 또 손녀한테 할 자랑거리가 하나 늘었군요. 라고. 완전히 지금 상황이 역전돼 있는데 괜찮은 거야? 라고. 그래서 아무래도 검사 측에서는 새로운 증인이 있다는 것 같습니다만 현장에 남아있던 이해할 수 없는 요괴의 흔적 설명이 필요하잖아? 어이쿠? 저건 피고인인 텐마타로상이 한 거 아닌 건가요? 그거는? 그거는 딸을 감싸기 위해서 연기를 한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믿고 있었던 거야, 설마? 흔적을 남긴 건 텐마 유메미. 그러니까 저택에 있었던 요괴의 정체도 메이드 꼬맹이라는 거지. 있어. 그건 검사층의 추측에 지나지 않습니다. 해, 그러면 증거가 있으면 되잖아. 매가 책상을 쾅 칠 때마다 놀라요, 눈이. 요괴 녀석의 정체는 그 계집이라고 증명해볼까 한번? 증언이라, 증언이라. 쿠마베 씨하고 비오인 씨인가? 알겠습니다. 그러면 담당자, 최초의 증인을 불러와 주세요. 증인, 이전 법정에서는 법정에서 놓쳐버렸습니다만 두 번 다시 그런 짓 하지 않도록 하세요. 도망갔죠. 헤헤, 나는 어렸을 때부터 도망가는 발만큼은 빨라서 말이에요. 나 참, 담당자 5명으로부터 도망갔다고 하죠. 초보들한테 잡힐 리는 없잖아요. 예! 도망가지 않도록 목에 수갑이라도 걸어줄까? <laughs> 야메떼! <laughs> 목이 잘려버려. 자, 증언. 예, 예이! <laughs> 시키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 발로도 유감이 검사로부터는 도망갈 수 없을 것 같네요. 지옥 끝까지 또 쫓아올 것 같으니까. 그러면 증언을 부탁드립니다. 현장에서 목격한 요괴의 정체에 대해서. 원래? 멋대로 지나갔다. 여튼 텐마타로의 정체는 그 메이드야 틀림없어 라고 하고 나서 그리고 내가 봤던 텐마타로는 메이드하고 같은 사이즈의 키였어. 조그만 주제에 큰 지팡이나 들고 로비에 나타났다고. 그건 현장을 발견한 메이드가 열리지 않은 방에서부터 훔쳐온 거겠지. 내가 무서워서 그 봉으로 싸울 생각이었던 거야.
그렇군요. 텐마타로는 키가 작았다. 그러니까 안에 들어갔던 거는 그 안에 있었던 건 그 아가씨였더라고. 옷을 입었던 건. 그래. 저택 안에 있던 다른 녀석들은 모두 키가 크고 말이야. 키높이 신발 신고 어떻게 하면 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넘기면 될 수 있지만, 키가 큰 사람이 조그만, 그러니까 키 작은 사람이 뭔가 키 높이 구두를 신고 키 크게 만드는 건 되지만, 키 큰 사람이 조그만 흉내를 내는 거는 쉽지 않지 라고 말하는군요. 저기 텐마타로는 무릎을 굽히고 등을 구부리거나 하지 않았나요? 안 그랬어. 난 확실히 봤다고. 역시 요괴의 정체는 그 아가씨였던 걸까요? 괴물의 정신 따위 모두 이런 정도밖, 이 정도밖, 이런 수준이야. 시시하지 하고. 착각인 걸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래, 인간의 의식 따위는 간단히 속일 수 있어. 최근 옆에 있는 죄인이 유령이 나온다고 매일 찔찔 짜는데 그거는 청소하는 아줌마였어. 아줌마도 유령 취급당해서 곤란했겠지요. 라느니 서로 얘기하고 있어. 얘기가 통하고 있어. 여튼 어딜 찔러야 될까? 어지간하면 그 열리지 않는 방을 찔러야 될 것 같은데. 텐마타루의 정체는 메이드다. 내가 본 텐마타루는 키가 메이드 사이즈였다. 조그만 주제에 큰 지팡이를 들고 있어서 로비에 나타났다. 그거는 현장을 발견한 메이드가 열리지 않는 방으로부터 훔쳐왔겠지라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열려있지 않았는데. 유메미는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갔다. 그렇게 말하고 싶을 건가요? 그게 방 안에서, 저택 안에서는 그런 지팡이 본 적 없다고. 있다고 하면 내가 모르는 열리지 않는 방뿐이야. 비오인 씨한테 이미 교육을 당했구나라고. 유메미가 사건 후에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가고 석장을 꺼내서, 지팡이를 꺼내서 텐마타로의 모습으로 위장 공작을 했다. 쿠마비시의 주장을 정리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군요.
방제를 보세요. <laughs> 열리지 않는 방에 유메미가 들어갈 수 있었을까? 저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있습니다만 하고 재판장이 그 요괴는 지팡이를 가지고 뭐 하려는 거였을까요? 헤헤, 이건 내 예상인데 라면서 내가 무서워서 싸울 생각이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현장을 발견한 메이드가 열리지 않은 방에 들어가서 훔쳤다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열쇠를 현장에서 싸우던 도중에 시장이 삼켜버렸으니까 들어갈 수 있을 리가 없지. 열 수가 없는데. 아무래도 텐마타로는 그녀가 아니었던 것 같군요. 어? 무슨 말이야? 텐마타로는 지팡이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만 유메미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었어요. 변호인, 무슨 얘긴가요? 실은 열쇠 사건이 일어났을 때 텐마 시장이 삼켜버렸던 겁니다. 범인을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가게 하지 않기 위해서죠. 뭐라고? 그러니까 유메미가 현장에 왔을 때 열쇠는 텐마 시장의 윗속에 있었어요. 윗속에 들어가는 <laughs> 것도 대단하다. 여튼 유메미는 그 열리지 않는 방에 들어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팡이를 가지고 로비에 나타난 텐마타로는 유메미일 리가 없다는 거지요. <laughs> 뭐라고요? 잠깐, 오도로키군. 그렇다면 결국 텐마타로는 누구였던 겁니까? 텐마타로의 정체, 그건 텐마시장의 비서인... 아, 이있소 떴다. 사람을 요괴 취급하려면 증거품이라도 보여주지 않으면 안 돼. 너한테 그게 가능하겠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변호인한테 묻도록 하지요. 텐마타로의 정체를 확실하게 할 증거품은 뭡니까?